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널 풀넘버의 수빈쌤이에요. 오늘도 쉽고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변호사 직업은 어떤 성향과 기운이 필요한지, 타로 수비학 사주로 어떻게 풀이할 수 있는지 리딩 해볼게요. 타로 수비학 번호로는 신기하게도 운명 넘버 일 번 마법사와 육 번 연인, 그리고 활동 넘버에서는 일 번 마법사와 구 번 은둔자의 번호가 높은 확률로 나왔어요. 일 번 마법사는 다재다능하고 능력 만렙 타입이 많고요. 두뇌 회전이 빠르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서 복잡한 법적 문제를 잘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육 번 연인은 책임감과 봉사정신이 강한 번호인데요. 의뢰인을 끝까지 책임지고 돕는 서포터 역할을 잘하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구 번 은둔자의 번호는요. 마케팅, 기획, 인사, 연구, 관리, 즉 분석력, 통찰력, 깊이 있는 연구 능력 분야에서 뛰어나요. 법률이라는 분야가 워낙 깊고 복잡하다 보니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가 좀 힘들겠죠? 사주에서 말하는 음양오행에서는 천간, 보여지는 모습에서는 목과 화가 강하게 등장했어요. 목의 기운은 사람 상대를 해야 하는 직업으로서 뛰어난 설득력과 소통 능력을 의미합니다. 법정에서는 말로 상대를 설득해야 하는 변호사에게 적절한 오행이고요. 화의 기운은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날카로운 통찰력과 강력한 표현력이 필요하고요. 결과 중심적이고 재판에서 이기기 위해 싸우는 진취적이고 정열적인 모습이 필요합니다. 사주에서 위에 글자를 천간이라고 했고요. 아래 글자는 지지라고 표현하는데요. 지지는 행동, 마음, 욕망, 욕구, 심리 등 내가 생활하는 움직이는 기운이에요. 변호사 사주 명조 중에 지지에는 토가 많은 확률로 나왔습니다. 토의 의미는 믿음, 신뢰, 성실, 책임감의 키워드가 있고요. 의뢰인이 믿어야 하는 관계이고 믿고 파트너십으로 끝까지 함께 가는 변호사의 모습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번호에서 일, 육, 구 번은 홍수빈의 타로 수비학 사주 퍼스널 풀넘버에서 일 번은 오행목, 육 번은 오행화, 구 번은 오행토라고 이미 접목시켜 놓았습니다. 위에 천간지지 오행 이야기했었던 목, 화, 토와 동일한 오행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 어려운 사주 공부는 천천히 하시면서 퍼스널 풀넘버의 관법으로 먼저 공부해 보시면 빠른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목화, 토, 금수 중 가장 많았던 오행은 수입니다.
유연한 사고력, 임기응변, 지혜, 직관력, 융통성을 의미하고요. 원고와 피고의 주거니 받거니의 법적 진술 내용은 예측할 수 없기에 변화하는 수의 기운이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단편적으로 이 번호가 있다고, 이 오행이 있다고 무조건 변호사는 아니에요. 다른 번호보다, 다른 오행보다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전체적인 조화와 흐름을 봐야 해요. 이런 깊이 있는 해석은 수업에서 장단점을 더 적나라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과 변호사라는 직업의 성향을 깊이 살펴봤는데요. 조금 더 쉬우셨을까요? 더 깊고 재미있는 이야기는 수업에서 만나요. 오신 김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늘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